대한민국 링단조 회사의 성장을 위해 링단조의 모든 솔루션을 제공하는 주식회사 맥스링 솔루션입니다. 맥스링 솔루션은 링 단조와 관련된 유압 설비의 제어 기술과 링 단조품 개발 기술을 제공합니다. 맥스링 솔루션은 단조 기술의 고도화를 위해 유압 제어 기술에 IT, data science 기술을 접목했습니다. MRS 서비스는 크게 ring Rolling 프로그램, profile ring Rolling, 공정 개선, smart factory, 정부 지원 과제에 총 5가지의 total solution을 제공합니다. 설비와 ERP를 연결해서 작업 지시 데이터를 온라인으로 로딩합니다. 사용자 조작 데이터를 machine learning을 통해 학습하여 링 압연 공정을 자동화합니다.
형상링은 일반 링과 달리 최종 제품의 단면 형상과 유사하게 링 단조품을 생산하는 기술로서 일반 링 단조품보다 제조 원가를 혁신적으로 줄일 수 있는 기술입니다. 해외 선진 단조회사에서는 개발을 많이 하고 있지만 국내 단조회사에서는 개발 사례가 드뭅니다. 제품 형상에 맞는 금형을 설계하고 공정을 설계해야 하기 때문에 컴퓨터를 이용한 시뮬레이션 기술이 필요하고 ring mill 설비 또한 고급 제어 기능이 필요합니다. 맥스링 솔루션은 다양한 형상링 개발 경험을 바탕으로 국내 링 단조 회사의 형상링 개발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링 단조품 불량 분석, 링 공정 설계, ring mill 설비의 고장 진단 등 링 단조와 관련된 전반적인 공정 개선 및 사용자 교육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링 단조의 전 공정의 데이터를 수집하고 이를 분석하여 사용자에게 데이터 시각화 자료를 실시간으로 제공합니다. 스마트 공장 지원 사업 등을 통해 링 단조 공정의 스마트화를 지원합니다. 회사별 규모와 개발 아이템의 성격에 맞는 정부 지원 과제를 링 단조 회사와 공동으로 정부 과제를 수행합니다.
맥스링 솔루션은 대한민국 ring 단조 산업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ring 단조를 위한 새로운 기술을 계속 연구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ring 단조의 재도약을 위해 맥스링 솔루션이 함께 뛰고 있습니다.